인공지능 바이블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시간까지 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통계 기반 머신러닝이라고 해서 뭐 통계 개념 간단하게 했고, 베이즈 추론, 마르코프 연쇄, 몬테카를로, 엠씨엠씨, 뭐 은닉 마르코프 모델, 엠엘이 map, 판별 분석 이런 걸 공부했었습니다. 요게 이제 보면 이제 인공지능을 보면요, 통계를 기반으로 하는 머신러닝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 거기에 속하는 것이 이런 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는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이게 쭉 내려왔죠. 그래가지고 머신러닝, 기계학습이라고 하죠. 으로 가서 기계학습 중에서 통계 기반 머신러닝 쪽을 지금까지 한 거죠. 오늘부터는 뭐를 할 거냐 하면 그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에 대한 것들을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뭐 인공지능 하면 머신러닝, 머신러닝 하면 뭐 딥러닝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나중에 공부를 해보시면 알 수 있는데, 딥러닝이나 신경망을 이용하는 것들은요, 어, 모델을 잘 만들 경우에는, 그러니까 노력을 많이 들어서 잘 만들 경우에는 잘 맞지요. 근데 그러려고 하면 이 그 학습을 시키기 위한 데이터의 준비가 굉장히 어려워요. 양도 많아야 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할 때 데모로 쓰는 것들이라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실무에서 쓰려고 하면 그 데이터를 만드는 거, 만들다가 맛이 가죠. 그냥 맛이 가버리는 거죠. 그리고 또 데이터도 또 잘못 만들면 또 모델이 엉망이 돼서 좀 효율이 맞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부터 배우게 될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에 속하는, 여기 보시, 보실게요. 지도학습하면 의사결정트리, support vector machine, random forest, 로지, 선형, 로, 선형이나 logistic 회귀 이런 것들이 있죠. 또는 클러스터, 주성분, 인자분석, 독립성분, 다차원 적분법, 연관규칙 굉장히 많, 많은데요. 이런 것들은요, 딥러닝보다는 훨씬 더 데이터가 작아도 돼요. 여러분이 아마 이미 지난 시간에 통계 기반 머신러닝에서 베이즈 추론, 또 그걸 기반으로 하는 판별 분석에서 공부해서 해보시면 알겠지만, 작은 데이터에다가 사전 확률만 좀 추가해줘도 굉장히 정확성 있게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보통 인공지능을 쓰는 이유는 식별하고 예측한다고 하는 거죠. 식별한다고 예측하고, 예측한다고 할 때 식별과 예측만 한다고 치면 사실은 딥러닝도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긴 한데, 오늘부터 배우는 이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에 속하는 이런 것들이 아주 유용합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오히려 딥러닝보다도 더 쓸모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책에 따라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별도로 묶어서 이거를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해서 별도로 이제 책을 분리해서 서-, 설명하는 책도 많이 있죠. 그 통계는 앞에 있는 거고요. 데이터 마이닝은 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묶어서 데이터 마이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랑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강화학습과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지도학습 중에서 신경망, 신경망을 위한 지도학습 중 학습을 별, 별도로 떠서 딥러닝이라고 해서 별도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학습과 딥러닝을 요즘 많이 하는 거니까 별도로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어쨌든 그래서 오늘부터 배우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이 굉장히 중요하다. 왜 중요하냐면, 어, 실무에서 그냥 자료가 좀 부족하더라도 뭐 그리고 뭐 대충 막 써도 좀 굉장히 좋은 식별과 예측 효과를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그 중에서 이 지도학습에 대한 부분을 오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첫 번째 과정, 과정으로 오늘은 이제 통계 기반 머신, 통계 기반 머신러닝의 분류 해가지고 보시게 되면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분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계학습, 머신러닝인데 머신러닝을 다 통계를 기반으로 하는 머신러닝이 있어요. 신경망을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고 통계 기법을 기반으로 하는 머신러닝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어떤 게 있느냐? 그러면 뭐 지도학습 말했던 거, 비지도학습, 요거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이 대부분이죠. 그다음에 준지도학습, 강화학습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강화학습은 나중에 할 거고요. 그다음에 온라인 학습, 배치학습, 뭐 사례 기반 학습, 모델 기반 학습, 뭐 말만 들으면 알지. 이렇게 분류를 이렇게 쭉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스팸 필터랑 스팸 필-, 스팸 메일 같은 거 갈라내 그 거르는 거 있죠. 그런 건 이제 지도학습이다. 뭐 데이터 통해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거고 실시간으로 하-, 하면서 사례 기반하는 거니까 이렇게 합니다. 안 중요합니다. 그 이제 통계 기반 머신러닝을 분류할 때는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는 거 그냥 간단하게 확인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 지도학습에 대해서는 설-, 좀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지도학습은 어떤 걸 지도학습이라고 하냐면 데이터에 의해서, 훈련 데이터에 의해서 학습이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을 훈련 데이터에 의해서 그 모델을 학습, 학습을 해서 모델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만들어진 모델을 갖고 예측하는 거죠. 그걸 우리는 지도학습이다. 지도학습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훈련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 훈련 데이터에 레이블이 붙어 있다. 예를 들면 사, 삼, 이, 일이면 서울이다, 부산이다. 레이블이 붙어 있는 거죠. 그 레이블 붙이는 데이터를 만들기가 어렵, 어렵기 때문에 지도학습이라는 게 생각보다. 어쨌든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딥러닝은 지도학습에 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딥러닝, 그럼 지도학습에 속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자, 회귀일 경우에는 선형회귀, 로지스틱 회귀가 지도학습에 속하는 기법이라고 볼 수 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전 설명 들으셨죠? 그 다음에 이제 회귀, 분류. 이게 예측이고 요 분류라고 볼 수가 있죠. 분류하는 거는 어, 의사결정 트리, random forest, support vector machine, 신경망, Bayesian 추론. 이런 것들이 이제 지도학습에 속합니다. 이 중에서 신경망은 이제 나중에 딥러닝 쪽에서 별도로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쓰이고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을 거기 때문에 아, 실무에서 쓰려면 좀 돈이 많이 들죠. 데이터 준비하는데도 많이 들고 모델 하다 보면 또 모델 안 맞으면 반복해서 하다 보면 시간이 돈이 많이 들긴 하죠. 어쨌든 잘만 만들면 정확하게 합니다. Bayesian 추론은 이미 여러분이 정확 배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포함해서 더 있긴 한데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시는 입장에서 보면 요 정도만 알아도, 알아도 충분하다 저는 봅니다. 요 정도가 이제 지도학습에서, 지도학습에 속하면서 분류를 하는 쪽에 속하는 기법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지도학습에 속하면서 회귀나 예측, 회귀가 예측이랑 같은 거니까 예측에 속하는 거는 선형회귀, 로지스틱 회귀가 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러분 요건 배웠고요. Bayesian 추론도 배웠고요. 신경망은 나중에 딥러닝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요 세 개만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요 분류는 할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지도학습은 이제 이해했죠? 비지도학습은요, 그게 아니에요. 그 훈련하지 않고요. 데이터를 갖고 직접 뭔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 그, 그 데이터에 뭐 레이블 같은 것도 없고요. 그냥 데이터만 잔뜩 있는 거. 그걸 갖고 이제 하는 걸 갖다가 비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그 비지도학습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죠. 그래서 뭐 보면 군집 분석. 여기, 이게 뭐 이 데이터들은 세 개의 덩어리로 나눌 수 있다랄지 이런 것들. 차원 축소. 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차원을 갖다가 어떻게, 어, 뭐, 어떤, 어떻게 차원을, 어떤 차원을 하는 좋으냐. 아니면 차원들을 어떻게 축소할 수 있느냐. 뭐, 그, 그런 것들에 차원 축소를 해서 그, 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한 어떤 기준들을 찾아보는 것, 데이터들 간의 연관관계를 보는 것, 그 다음에 판별 분석. 이것도 군집 분석과 비슷한 거죠. 식별하는 것. 이건 이제 육 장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이건, 이건 안 하고요. 어쨌든 비지도학습은 보니까 뭐 그 레이블이 없기 때문에 데이터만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냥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누는 게 합, 합당하냐. 이 데이터를 평가하기 위한 어떤 척도 같은 건 어떤 게 있느냐. 연관관계가 서로 데이터 연관관계가 어떠하냐. 이 정도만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냐면 클러스터, 차원 축소, 연관규칙, 그 다음에 판별 분석. 판별 분석은 이미 했으니까 여기, 여기에 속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제 Bayesian 판별 분석에서 Bayesian 특성을 이용하면 판별 분석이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거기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설명했습니다.
요 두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만 잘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없이는 클러스터 이런 것도 제가 하나씩 다 설명합니다. 그 다음 이제 그, 그 비지도학습에 대해서 이제 뭔가 내가 여러분께 설명한 것들을 정리하면 이런 거죠. 비지도학습은 데이터만 가지고 뭘 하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뭐 그 데이터를 그룹핑하는 거, 그 데이터를 갖다가 분류하기 위한 새로운 차원 같은 것들 만들어내는 것, 차원을 축소하는 것, 데이터적 이상값을 제거하는 것, 연관성을 보는 것, 이미 설명했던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 비지도학습은. 그죠? 이런 요약했습니다. 그 다음에 준지도학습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면 이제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같이 합쳐서 뭔가를 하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별로 많지 않고요. 지금도 있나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제 옛날에 한 일 년 전 구글 포토 호스팅 서비스라는 게 이제 준, 준지도학습에 속한다고 했습니다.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강화학습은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알파고가 썼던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시행착오를 통해서 보상을 하고 보상을 통해서 모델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알파고가 이렇게 이세돌이랑 바둑 두기 전에 딴 사람이랑 바둑 많이 두잖아요. 그, 그런 과정이 뭐냐면 강화학습 과정이었거든요. 강화학습은 별도의 챕터로 제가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준지도학습은 뭐 별로 알고만 계시고요. 강화학습. 그 다음에 뭐 안 중요한데 배치학습과 온라인 학습 이런 게 있다. 뭐 사례 기반 학습, 모델 학습. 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의사결정나무를 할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만 다시 강조를 하고, 강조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을 식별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비지도학습은 그냥 데이터가 모여 있는 거고요. 비지도학습은 데이터와 레이블이 달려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음, 뭐, 그 뭐, 무슨 지수가, 무슨 지수가, 무슨 지수, 무슨 지수, 무슨 지수가 얼마, 얼마, 얼마면 이거는 암에 걸렸다. True, false 이렇게 레이블이 있는 거예요. 요런 데이터를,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를 갖고 모델을 학습시키고 그 학습된 모델 갖고 예측하는, 예측하는 거, 이걸 지도학습이라고 하고요. 그냥 데이터만 갖고 뭔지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막 해보는 거를 비지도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도학습에는 예측을 위해서는 선형 logistic 회귀가 있고요. 분류를 위해서는 의사결정, random forest, support vector, 신경망 Bayesian 추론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 두 가지는 각자 이유에서 딴 데서 설명한 걸 할 것이고요. 요 세 가지는 지금 설명합니다. 그리고 비지도학습은 그 데이터를 갖다가 이제 나누는 거, 데이터를 평가하기 위한 어떤 기준축을 찾는 거, 데이터 연관성을 찾는 거, 요런 정도를 이제 우리가, 우리가 분석하는 거죠.
특별히 자기 조직화 지도 같은 것들은 제가 이번에 강의에다 넣지는 않았는데요. 별로 많이 안 쓰여, 안 쓰여요. 그래서 넣지는 않았으니까 여러분이 혹시 많이 필요하시면 그때 와서 뭐 다른 교재를 갖고 찾아보시는 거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자기 조직화 지도 같은 것들도 비지도학습 속한다라는, 비지도학습 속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신러닝, 머신러닝 중에서 우리가 이제 통계 기반 머신러닝 하면 그 비지도학습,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 나눌 수 있고 그 안에 뭐뭐가 있다라는 거를 분류를 했습니다. 그 지난 시간까지는 Bayesian은 이제 별도로 떼서 설명한 거니까 그것도 Bayesian도 그 통계 기반 머신러닝의 한 분야로 들어와야 되는 거 거긴 한데 Bayesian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하게 보면 통계 기반 머신러닝으로 보면 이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으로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내일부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면 지도학습, 의사결정 이런 것들 있죠? 이것들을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